왜냐면 의대를 가야 되거든요. 대한민국 교육은 의대죠.
그래서 여러분이 몇 회독을 해야 되냐? 9회독, 좋아요에 골든벨까지 <laughs> 해주실 거죠?
아쉽게도 특이점 유튜버 활동은 어느 정도 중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책만 나오면은 이제 자유롭게 할 수 있겠다 싶었거든요. 드디어 책은 출간이 됐어요. 공부보다 소중한 너의 미래에게 라는 제목인데요. 벌써부터 특이점 느낌이 물씬 풍기죠. 제가 지난 3년간 미래에 대해 고민했던 내용과 20년 동안 공부법 이야기도 담았거든요. 책 작업 끝나자마자 그래서 바로 했던 것이 특이점 갤러리에 글 올리는 거였습니다. 앞으로 특이점과 미래에 대한 방송을 시작하겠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떤 게스트분들 모실지도 여쭤봤어요. 실제로 정말 훌륭하신 분들 모셨고요. 국회의원부터 인공지능 최고의 전설까지도 혹시 못 보신 분이 계시면 꼭 보시길 저는 추천드립니다. 제가 맨 처음에 이런 AI나 특이점 영상을 올렸던 거는 사실 작년 새해가 밝으면서부터였어요. 제가 그때 영상 올리고 울 뻔했습니다. <laughs> 왜냐면 과거에는 그런 얘기를 하면은 이상한 소리 한다고 듣곤 했는데 전과는 다르게 공감해 주신 분들이 정말 많아서 와, 이제 때가 됐다 이런 생각까지 갖게 됐었거든요. 사실은 특이점 유튜버라는 명칭까지는 아니어도 이런 활동을 시작하려고 마음 먹었던 거는 좀 됐어요. 제가 챗GPT가 나오기 2년 전부터 GPT를 쓰게 되었고, 챗GPT 나오기 1년 전에 GPT를 써서 강성태 66일 영어회화 책을 냈었죠. 저는 학생들 미래가 그 시점부터 너무 고민이 됐어요. 일자리가 급격히 사라지는 것뿐만 아니라 심지어 인류가 멸종하는 거 아닌지. 그래서 교수님을 찾아갔습니다. 조슈아 벤지오 교수님이라고요. 제가 이 교수님이 설립하신 밀라에 직접 찾아가기도 하고 조언을 구하기도 했었거든요. 여러분, 그 조슈아 벤지오 교수님은 제프리 힌튼 교수님과 함께 지금 존재하는 AI, 그러니까 딥러닝의 창시자이자 대부이자 아버지라고 불리기도 하시는 분이에요. 그때 제가 조언을 듣고 제가 해야 되는 역할이 분명히 있겠다 싶어서 영상을 새해가 밝으면서 올리게 됐던 거죠. 사실은 그때부터 영상을 계속 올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출판사들에서 책을 내자는 요청들이 계속 왔었고, 그리고 실제 저도 학생 여러분들에게 좀 생각을 정리해서 이젠 전달할 때가 됐다 싶어가지고 지금까지 책 작업을 했던 거였죠. 책을 쓰면서도 아, 이것만 끝나면은 이제 마음껏 영상도 올리고 그런 기대를 하면서 버티기도 했는데요. 근데 소위 전업 특이점 유튜버로는 지속하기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의대를 가야 되거든요. 지금 대한민국 교육은 사실 한 단어로 거의 다 설명이 됩니다. 의대죠. 미래가 어떻게 되든 의대를 가야 됩니다. 초중고 모두가 의대를 준비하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고요. 의대가 한 번도 꿈이었던 적이 없는 학생들조차도 의대가 점수가 나오면요, 주변에서 난리가 나서 혹은 뭐 남는 점수가 아까워서라도 의대를 가곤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떠들곤 했던 AI 기술이나 특이점 미래에는 어떤 식으로 사회가 변할 것이다, 이런 전문가들의 이야기, 요거는 사실 의대를 가는데 직접적으로 도움이 되진 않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진심으로 제가 올렸던 컨텐츠들을 응원해 주시긴 했지만 다른 의견을 가지신 분들도 계셨어요. 거의 제가 영상을 올릴 때마다 빠지지 않고 좀 많이 안 좋게 말씀을 해주신 학부모님도 계셨고요. 사실 생각해보면 그거가 이해되거든요. 왜냐면 입시는 당장에 닥친 문제입니다. 입시에서 미래에 대한 이야기, 그것도 먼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건 완전히 사치죠. 제가 심지어 의사의 미래라는 영상을 올린 적도 있어요. 그때 AI 의사의 최신 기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 여러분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AI 의사랑 인간 의사랑 누가 더 나았냐? 여러분 뭐 예상하다시피 AI 의사가 좀 더 나았는데요. 근데 충격적인 것은 그냥 기술은 정확도는 AI가 더 높을 수도 있는데 인간적인 터치나 감성적인 것은 인간 의사가 더 낫다라고 우리가 흔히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블라인드 테스트에서 오히려 그 부분이 AI 의사가 더 높았어요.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이런 기술을 제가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의대를 안 가는 게 낫겠다 이런 생각으로 보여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봐서는 안 되는 <laughs> 영상으로 느끼셨었나 봐요. 오죽하면 저 또한 그 영상에 의사가 꿈인 분들은 보지 말라는 말씀까지 드리거든요. 그리고 의대 가려는 거 잘못하는 것도 아니고요. 지금 현재 의대는 최고로 안정적이고 존경받고 뭐 큰 돈을 벌 수 있는 직장이거든요. 누가 뭐라고 해도. 게다가 기술이 발달해도 여전히 의사는 필요합니다. 사람이 아닌 AI나 로봇이 치료하려면 우리가 거부감을 느낄 수도 있고, 설령 수술마저 AI 로봇이 한다 하더라도 수술을 할지 말지 그 가치 판단은 사람이 해야 되거든요. 최종적인 판단은요, 인간이 해야 되는. 그러니까 제가 죄송한 마음도 사실은 들었습니다. 공부법이나 동기부여를 위해서 구독을 해주셨는데 미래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속상하셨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100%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부에 대해서 가장 도움을 많이 받는 곳이었는데 교육 분야 최초로 뭐 100만 유튜버를 넘고 하는데 갑자기 뭐 사이비 종교 같은 이야기를 한다고 걱정하시는 분들, 진짜 걱정하시는 그런 연락을 받았습니다. 메일도 왔고요. 그런데 제가 의대 때문에 좀 곤란한 상황에 처했던 게 이게 처음은 아니었어요. 제가 도움을 줬던 학생들이 있었거든요. 만나기도 해주고 조언도 해주고 실제로 공부를 잘했어요. 정말 대단한 친구였던 게 형편이 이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어머님께서 혼자 학생을 키우고 계셨고 오히려 어머님께서 공신을 엄청나게 좋아해 주셨었거든요. 어쩌다가 제 연락처까지 아시게 되셔서 연락도 오고 제가 응원 메시지도 드리고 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됐냐면 대박이 났습니다. 이 학생이 서울공대를 포함해서 의대도 뭐 여러 군데에 붙었어요. 근데 어느 날 어머니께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셨는데 문자 내용이 믿어지지가 않을 정도로 거의 야 이 죽일 놈아 우리 아들 책임지라고 막 욕설을 막 퍼부으시는 거예요. 제가 이게 무슨 문자가 잘못 왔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해킹을 당했나? 이런 생각. 근데 나중에 제가 자초지종을 알고 보니까 실제 어머님이 보내신 게 맞았어요. 이 학생이 꿈이 공대에 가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질문도 하고 공대가 어떤지, 그래서 제가 진심으로 실제로 공대가 어떤지 답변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머님은 무조건 우리 애는 의대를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셨던 거예요. 문제가 뭐냐면 아드님이 계속 공대를 가려고 하고 싶었던 게 오로지 저 때문이라고 그렇게 믿고 계셨던 거죠. 물론 저는 그 학생한테 조언을 진심으로 해주긴 했지만 뭐 공대를 무조건 와야 된다, 의대는 안 가는 게 좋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심지어 그런 뉘앙스조차 풍긴 적이 없거든요. 사실 제가 의대 관련 학생을 공대로 데리고 온다고 해서 제가 득될 게 뭐가 있겠어요. 이게 AI나 특이점 관련된 내용이 조회수가 높진 않습니다. 당연히 채널 원래 다루던 그 내용과는 다르기도 하고 제가 한동안 활동을 중단했었잖아요. 그것도 몇 년 동안. 근데 그런 거 다 괜찮아요. 애초에 제가 2007년에 유튜브 채널을 처음 만들었는데 그때도 지방 학생들한테 조언을 해주려는 목적이었거든요. 왜냐면 그 당시엔 지방에서는 명문대생 한번 볼 기회조차 없었으니까. 근데 그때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도 유튜브는 그때 수익 모델도 없는 회사였어요. 유튜브 코리아도 없고, 그러니까 돈 벌려고 시작한 것도 아니었었거든요. 조회수 따위는 아예 신경도 안 썼고요. 다만 제 걱정은 학생들에게 만에 하나라도 안 좋은 영향을 제가 미치는 거 아닐까, 이 고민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더라고요. 제가 그냥 하고 싶은 얘기하고 그냥 원하는 영상만 올리고 그러는 게 맞나, 이게 설령 제가 하는 이야기가 100% 맞는다고 하더라도 혹여나 학생 개개인 인생에서는 나쁘게 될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래서 제가 고민 끝에 전업으로 하는 특이점 유튜버는 이게 맞지 않겠다, 이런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 이 말은 제가 예전처럼 정말 학생 학부모님들께서 도움받을 수 있는 공부법이나 동기부여나 제가 엄청나게 강의했던 영어 단어나 문법이나 독해, 회화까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려고 합니다. 물론 AI나 기술이나 특이점이나 미래에 대한 이야기를 아예 안 하는 건 아니고요. 이미 게스트분들이랑 제작해둔 영상도 있고요. 다만 제가 책 작업 끝나자마자 진짜 지난번에 야심차게, 제가 어지간하면 그렇게 <laughs> 특이점 갤러리에 글까지 뭐 쓰진 않았을 것 같은데 그 정도로 아 이제 나 이제 드디어 특이점 유튜버다 이런 생각으로 글까지 올렸는데 저의 어떻게 보면 능력 부족으로 얼마 가질 못했습니다. 제가 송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그런 반응도 봤어요. 언젠가 특이점 유튜버가 등장하긴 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강성태일 줄은 몰랐다고 <laughs> 좀 황당하셨나 봐요. 갑자기 갑툭튀기 뭐 이런 느낌 이셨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더 좀 신기하게 봐주시고 응원도 해주시고 그랬었는데 제가 막 죄송한 마음이 들 정도입니다. 생각해보면은 애초에 강성태가 특이점 유튜버가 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었었는지도 모르겠어요. 하지만 확실한 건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특이점은 올 것입니다. 지금 점점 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것에 대한 준비를 하고 있다고 저는 믿어요. 왜 그런 이야기 있잖아요. 이거 좀 심각한 이야기가 되나? 뭐냐면 닭의 목은 비틀어도 새벽은 온다고. 이 시대의 흐름 그리고 대세는 거스를 수 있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강성태가 특이점 유튜버가 되든 안 되든 새로운 시대 반드시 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 위치에서 그 준비를 해야겠고요.